고갯마루. 내가 얼마나 성우형을 위하는지 알겠지? 정령아. 네. 무사 귀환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저기 휠에 붙어있는 타이어 똥을 많이 뜯어줬기 때문에 오늘 성적이 좋을 거야. 아, 왜 그걸 안 뜯고 나가지? 아, 이해를 못하겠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사실 슈퍼레이스 챔피언십에서 볼 수 없었던, 힘들었던 이 바이크 경기였는데요. 오늘 정말 재미있는 또 경기들을 만들어줬던 바이크 경기가
자, 지금 CJ 슈퍼레이스 캐딜락 one make race 지금 시작했어요. 우리 팀에서 하면 출전했죠. 지금부터 이제 지금 바로 들어가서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부터 계측이 시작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자, 지금 지나갑니다. 자, 여기 타임 트라이얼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갔다고 1등이 아니에요. 여기는 몇 번째를 가는지 상관없어요. 그냥 제일 빠른 랩 타임만 만들면 돼요. 이거는 우리가 일반 보통 자동차 경기에서 예선전하고 똑같은 거예요. 와, 근데 이 사람들 브레이크 되게 늦게 밟는데 지금 보니까. 자, 빨간 차 간다. 네, 브레이크는 다 50m에서 들어오네요. 여기는 타이어가 넥센 타이어 SUR4G를 쓰고 있어요. 이게 밖에서 보니까 다들 되게 빠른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동차 경기 볼 때마다 야, 내가 저거 할 수 있을까? 나도 저거 할 수 있을까? 이러는 의심이 들어요. 밖에서 보니까 겁나 빠르구나. 자, 1코너를 내려가는 걸 한번 이제 올 텐데 그거 한번 찍어봅시다. 자, 이제 지금 들어오게 되면은 이게 이제 지금부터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코로나 이후로 이제 관중을 가지고 하는 경기로는 처음이잖아요. 의외로 관중석에 관중이 되게 많아요. 여기 저기 저 올라가서 보여드리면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데 거기 못 올라오게 하더라고. 자, 지금 들어온 선수들 몇 초를 기록하고 있나요? 아, 아직 레코드가 안 나왔어요? 아, 방송이 약간 늦군요. 차들은 들어왔는데. 아, 지금 1등은 기록이 얼마나요? 58초가 났어요? 오늘 선선하긴 선선하구나. 우리 선수는 몇 초 났나요?
2분 땡땡 났어요? 예, 조금 더 기대해 봅시다. 이 타임 트라이얼은 지금 몇 등 의미 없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너무 뭐 1위 1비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그런 거예요. 내가 10바퀴 동안 꼴찌하다가 한 바퀴만 남보다 빠른 기록 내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차하고 똑같은 타이어와 똑같은 차로 남보다 빨리 가려는 게 이게 힘들거든. 선두하고 얼마 차이 나죠? 1.1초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1.1초. 여러분 1.1초가 생각해보면 시스템화에서는 이건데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등수가 한 5 정도, 5단계 정도 차이가 나고 있어요. 뭐 실제로 근데 one make race에서 1초, 1.1초면은 한 6, 7명 들어가는 것도 맞겠다. 이제 슬슬 페이스를 늦추는 선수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현재 3위를 또 지켜냈어요? 예. 우리 선수 오늘 일찍 집에 가기 글러먹은 것 같이 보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시합이 열리고 있는 시간이 6시 반부터 35분부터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우승을 하게 되면, 우승권 안에 들어가게, 1위, 3위 안에 들어가게 되면 오늘 밤 11시 반, 다른 경기가 다 끝난 후에 인터뷰를 해야 돼요. 이게 잘하는 짓일까? <laughs> 좀 걱정이 되네. 네, 근데 우리는 같이 못 기다려줍니다. 왜냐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개인의 생활을 중요시하는 방송, 고갯마루 의리 따위는 없어. 그런데 이거 안심하기 일러요. 또 중간에 다른 선수가 우리보다 빨라지면 또 등수가 변하기 때문에, 아, 한 단계 지금 한 단계 아래로 쳐졌답니다. 예. 다행스러운 소식이네요. 예, 집에 일찍 갈 수 있다는 뜻이니까. 오늘 날씨가 선선해가지고 기록 내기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차들은 2000cc 배기량의 터보 차저가 장착된 차들인데, 이 터보 차저가 장착된 차들이 랩수를 거듭해 갈수록 사실 느려져. 엔진 출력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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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하게 빠져서. 이제 이럴 때는 얼른 차를 식혀야 돼요. 차를 식히고 다시 차만 식히는 게 아니구나. 차와 타이어를 모두 식히고 다시 어택을 해주는 것이 좋은데, 말은 쉽지 막상 들어가 봐요. 그게 잘 안 돼. 그래서 주구장창 달리게 됩니다. 아, 이게 이 시합이 저게 있어가지고 전 경기의 성적에 따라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가산 또는 감산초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가지고 우리 정확한 등수를 알 수 없어요. 제가 알기로 우리 선수는 약간의 감산초를 가지고 있어요. 감산초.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인가 하면 지난 경기에 되게 못했었다는 뜻이에요. 우리 있는 걸 있는 그대로 얘기하잖아. 전 갑니다. 예, 우리 선수 지금도 열심히 어택 중이에요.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제 약간 cool down, cooling 중인데 쿨링이 없어 지금. 심지어 지금 pit in 해가지고 쿨링하고 나가는 선수도 있어요. 내가 캐딜락 탈 때는 몰랐는데 캐딜락 나갈 때 보니까 깜빡이 킬 때 브레이크 등이 전부 다 주황색 등이 빨간색이 번쩍거려요. 전형적인 미국식 테일 램프인데 내가 언제 얘기했지, 이거 화가 난다고. 이거 안 된다 그래놓고는 갑자기 또 캐딜락이 해달라니까 미국이 해달라면 다 해준다고 우리나라 정부가. 이게 되겠냐고. 이게 좀 주관을 가지고 강력하게 밀어붙일 거야, 밀어붙여야지. 아, 미국의 사람은 다 해. 1등은 지금 베스트 랩은 똑같이 58초 9인가요? 예, 제가 볼 때는 그 기록 깨기 힘들어요. <laughs> 처음에 날 수 있는 기록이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팀원이 2명 정도 되면 이렇게 slipstream을 서로 이렇게 이용해 가면서 하면 되는데, 근데 그것도 뭐 개뿔 손발이 맞춰야지 되지, 손발이 안 맞으면 괜히 깜짝 놀래가지고 브레이크만 밟게 돼요. 자, 우리 선수 드디어 pit in 한번 해가지고 차를 살짝 쿨링하고 다시 나갔어요. 자, 이제 뭔가 두 번째로 센 거, 제대로 이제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센 거 한번 하겠다는 뜻이에요. 지금 차들이 이제 막 섞였어요. 막 빠른 차, 느린 차, 뭐 cooling, cool down 하는 차, 뭐 어택 하는 차, 지금 막 섞여 있어요. 아까 1위가 누가 그랬죠? 1위. 예. 현재 1위도 나한테 운전 배웠어. <laughs> 나가서 막 선수들이 막 시합하는 거 보니까 나도 막 이렇게 막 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지? 자기 기록을 갈아치웠어요? 1위가? 얼마로? 아, 0.2초를 줄였네. 제가 생각할 때 의미가 없는 짓이에요. 자기 1등 왜 자꾸 그랬어요? 자기 기록을 자기가 왜 깨요? 2등하고는 얼마 차이 나요? 1등하고 2등하고 0.5초. 예, 1등하고 2등이 지금 0.5초 차이 나고 있대요. 0.5초 그러니까는, 자, 지금 어택 들어갔습니다. 아, 이상하다. 근데 브레이크 너무 세게 하는 것 같아. 예? 저기서 브레이크를 꽉 밟지 말고 차를 딱 돌렸으면 좋은데 잘 안 돌아가. 자, 여기 한번 어떻게 타는지 봅시다. 근데 이 파란 차가 지금 천천히 가고 있거든? 잘못하면 느린 차에 막힐 거야. 자, 세게 갑니다. 자, 이 차입니다, 이 차. 아, 세게, 예, 셉니다, 세. 아, 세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를 그냥 너무 in으로 가려고 차를 너무, 스티어링 각을 너무 줬잖아. 나 같으면은 스티어링 각을 적게 주고 약간 미들 라인 쪽으로 펴서 갈 텐데 너무 당겼어, 차를. 저러면 차가 가속이 안 되거든. 요번에 기록을 봐야 돼요. 요번 기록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요번에 기록이 나오면은 되는 거고, 요번에 기록이 안 나오면 솔직히 말하면 가망이 없어. 아까 저기 M클래스 선수도 나한테 아까 운전 배우게 하겠다고 예약했어. 아, 나 영어 본 거 아닌데 오늘. <clears throat> 그렇지, 템테알이 안전하지. 근데 안전은 한데 박진감은 없어. 그래서 하품이 나와. 자기 기록 갱신 못하고 순위에도 변동이 없다는 얘기인가요? 예, 정말 다행이네요. <laughs> 지난번에 등수를 더 낮춰가지고 감산을 더 많이 받았어야 돼. 그러니까 작전을 잘못 세운 거야. 지난번에 어정쩡하게 해서 그래. 그냥 한 번 확 망치고 한 번 확 이기고. 너무 이건 치사한 게 아니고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경기 규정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경기 규정을 이용할 수밖에 없잖아. 근데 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나는 그냥 무조건 노빠꾸야. <laughs> 나는 그냥 무조건 노빠꾸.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계속 하는 거야, 그냥. 이런 페널티를 주는 것 자체가 조금 나는 반대하는 주의거든.
그냥 실력대로 계속 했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모든 시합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시합을 시간을 할애해서 시합까지 왔는데 일부러 페이스를 늦춰야 되면, 아, 참 이거 스포츠를 할 수 있나?
근데 감산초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느리게 달리는 것도
네. 그것도 최선인가요?
그렇죠. 규정에 충실한 거잖아요.
그렇죠. 규정을 어긴 건 없지.
어긴 게 아니라 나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방법을 하는 건데 그게 반칙이 아니라면은 정당한 거잖아요.
반칙 아니죠. 아, 정당해요.
정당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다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안 하지? 아, 그러면 이제 누가 누가 느린가 싸움이 되는 거구나. 그때는 서로 눈치 보면서. 자, 어떻게 됐나요? 지금도 들어왔어요. 우리 선수가 66번이에요, 지금. 이름까지는 뭐 굳이 본인이 원치 않아서 내가 <laughs> 이름을 얘기하지는 않는데, 예. 아, 변화가 없나요? 예. 이제 점점 등수가 아래로 처지지 않는 거를 만으로도 만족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 하루 종일 구름 껴있다가 이제 해가 떠요, 지금. 자, 우리 66번 선수 끝까지 지금 포기를 할 줄 몰라요. 지금도 계속 어택을 하고 있어요. 나이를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 아, 참나. 근데 여기서 이제 나이 얘기하니까 저 선수는 저보다도 나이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해예요. 나이, 뭐 모터스포츠를 나이 먹으면 할 수 없다. 뭐 옛날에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 차들은 뭐 안전, 파워 스티어링부터 모든 게 그렇게 힘을 많이 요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나이하고는 큰 상관없어요. 주변에 혹시 뭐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운전 좀 했는데 요즘 내가 나이 먹어가지고 운전이 잘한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 사람 말은 듣지도 마라. 그거 다 뻥쟁이야. 아, 그 눈은 가까운 책은 못 읽어도 이거 다 잘 보여. 걱정하지 마라. 나도 그거는 내가 이제 내가 눈은 내가 진짜 나빠진 거 알죠? 그래서 그런 말하는 사람들은 진짜 걸러야 돼. 그건 진짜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백내장 오기 전까지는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백내장도 요즘 백내장 형은 요즘 안과 있잖아요. 안과. 아이디 안과. 아이디 안과 가면 딱 눈 백내장 해주거든. 여기서 깨알 같은 <laughs> 우리 PPL. <laughs> 아이디 안과 가면 백내장 딱 해줘요. 걱정하지 마. 백내장 하는 김에 노안수술 딱 같이 하면 그냥 갑자기 야, 애비야 진작 해주지 왜 이걸 이제 해줬니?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지. 자, 우리 선수 약간 페이스가 느려졌어요. 경기가 거의 후반부에 이르러 얼마 남았어요? 3분? 예? 3등이 됐다고요? 이런 빌어먹을. 아니, 3등이 되면 우리는 상관없지만 서구형은 오늘 1박을, 아, 내가 이름을 이게 66번 선수는 1박을 더 해야겠네요. 11시 반에 인터뷰가 끝나면 집에 갈 수 있냐 말이지. 여기서 1박을 더 하고 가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0.2초를 단축하는 바람에 등수를 하나 올렸다는 얘기죠. 하지만 4등으로 지천 선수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4등이 몇 번이에요? 10번 선수가 지금 분명히 안에서 지금 이 소식을 듣고 다시 투지를 불태우겠죠. 시간 얼마 남았어요?
아직까지 6분이나 남았어요? 예, 6분 남았으면 아직도 <laughs> 등수할 수 없어요. 예, 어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지금 6분 남았으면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쿨링이야, 사실. 자, 이제 경기가 얼마 남았어요?
2분 남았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 바퀴예요. 근데 야, 경기 중에 지금 해가 거의 넘어갔어. 어? 지금 나이트 레이스인데 이게 지금 나이트 레이스 중에 좀 앞부분에 하는 경기라 가지고 그나마 우리는 조명 없이, 조명 켜놓긴 했는데 조명의 의미 없어요, 지금은. 자, 다들 이제 경기를 끝내는 분위기예요. 다른 선수들은 경기를 끝내는 분인데 우리 팀은 지금 계속 어택을 하고 있어, 지금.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이분이 바이킹의 힘이 좋아. 이건 본인만 할 수 있는 얘기야. <laughs> 아, 예, 그게 놀라운 점은 경기가 30분인데 지금 거의 지금 중간에 한번 pit 나긴 했지만 차가 아무 문제 없이 잘 버티고 있어요. 이 점에서는 BMW M3보다 더 잘 버티고 있어. 이 차들은 앞 브레이크 디스크, 앞 브레이크 패드, 예, 그리고 타이어만 지금 개조가 된 상태죠. 아, 우리는 3등, 고진이가 지금 4등, 현 4등이야. 현 4등, 10번이 4등이지. 10번이 지금 4등이 3등 뒤를 쫓으면서 뭔가 지금 slipstream을 이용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우리 선수 아예 떨구던지, 아예 보내주고 다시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페이스에 말린단 말이지. 근데 이번이 마지막, 지금 몇 분 남았어요? 네, 마지막 바퀴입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게 상관없습니다. 어쨌거나 마지막까지 들어오는 것까지는 계측이 되니까. 자, 다들 이제 cool pit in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잠깐만, 근데 갑자기 여기 이 노래 소리는 뭐야? 아, 슈퍼레이스 광고차가 <laughs> 지나갔어요. 자, 지금 들어왔어요. 어떻게 됐어요? 결과가. 자, 이제 결과가, 공식 결과가 나올 때 됐죠? 방송이 약간 느려서 그래요, 지금. 자, 경기는 이제 끝났어요. 순위 변동 없이 그럼 3위로. 예, 뭐, 물론 또 이제 심사가 있으니까 뭐 호스아웃이나 페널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타임 트라이얼의 특성상 심사로 등수가 뒤바뀔 염려는 없겠죠. 예, 그래서 거의 이제 오늘 3등으로 끝낸 걸로 저기 지금 비상대책 오고 있습니다. 아, 예, 3위로 시합을 끝냈습니다. 예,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까 또 뭐 시합하기 전에 뭐 오늘 뭐 시합 등산에 못 들어갈 것 같다고 엄살 부리더니 결국 또 3등 했어. 좀 빨리 가봅시다.
고갯마루.
와, 관객석에 관람객 좀 보여주세요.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자동차 시합하는 맛 날 텐데. 자, 우리는 지금 선수가 3등으로 지금 입상을 한 것 같아가지고 시상식에 지금 참가하고 있어요. 저기는 관람석이고 여기는 들어오려면 이렇게 패스가 있어야 돼요. 네, 게스트 패스가 있어야 돼요. 요건 레디칼. 여기 레디칼이야. 레디칼 택시 타임인가 보다. 시상대가 우리가 있는 데랑 반대야. 자, 저거 찍어, 저거 찍어. <laughs> 나 찍지 말고 저거 찍으라고.
아, 약속과 다르게 3등을 해버리다니. <laughs> 여기 이제 입상한 차들은 따로 또 정밀 검사를 받아요. 혹시 차에 뭐 반칙을 한 거 있지 않은지, 규정을 어긴 게 있지 않은지 검사를 해서 이상이 없어야, 예, 그래야 예, 순위가 인정이 됩니다. 자, 저로 갑시다. 지금 쓸게.
네, 캐딜락 CT4 클래스 3위입니다. 66번 이성우 선수. 네, 3라운드 2위는요, BA 선수 변정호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3라운드 연습하겠습니다. 3위 이성우 선수에게 트로피가
예, 저 트로피는 집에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저거 끝나고 나 시상식 끝나고 반납해야 돼요. 나 처음에 저거 보고 가져갈라 그랬어. 잠시 후에 모든 클래스차가 다 그리드에서는 grid walk를 할 거예요. 저 샴페인은 설탕을 뺀, 예, 세레모니용 샴페인이에요. 그래서 몸에 뿌려도 그렇게 끈적거리진 않아요. 아, 이거 뭐야?
아, 네, 박찬호 선수. 사진 잘라주는 샴페인을 드셨어요. 네, 캐딜락 CT4 클래스 3라운드 1위 박찬주, 2위 변정호, 3위 이성우 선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검차하는 거 보여줘. 지금 무게 재고 있어.
함께하고 계시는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grid walk는 차를 타고 들어왔어. <laughs> 이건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나 형 미끄러지게 엄청 뒤에서 했는데 안 미끄러지대.
파란 차죠?
네, 4등.
그냥 쫓아오더라고.
형이 4등 하다가 뒤집었다고.
그러니까.
오.
내용을 모르고 있죠 지금. 왜 그랬는지.
아, 내가 함수환 씨가 더 앞에 있다가 3등
3등이었어요. 예, 그래서 뒤집어졌다고.
그 막내배도 내가 형 계속 따라가고 있었는데 마크에서 날아갔어. 내 창피해.
CJ 채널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관람객 여러분들께.
잘한 거야 그게.
일단 뭐 나이트 레이스 1년 중에 한 번인데 많이 기다렸고요. 작년에 좀 좋은 성적으로 좀.